안녕하세요. 자, 동운아나텍 주주 여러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놀랍지도 않죠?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수익 축하드린다고 하니까 참, 참 여러분들께서도 이제는 지겨우실 거예요. 하지만 수익은 언제나 옳고 지겹지 않죠? 언제나 즐거운 게 또 수익이니까요. 자, 그런데 우리 동운아나텍이 또 시간에서 지금 마이너스 이 점 오 퍼센트 이상 빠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 계속 올라야 되는데 어? 뭐 때문에 빠지지? 자, 그 이유 뭐냐면요. 바로 자, 투자 위험 지정 예고 때문에 그럽니다. 자, 이제 투자 위험 쪽 경고 다음은 뭐겠습니까? 위험이죠. 어, 위험 지정 예고가 떴기 때문에 자, 위험 지정이 되면 어떤 일이 발생해요? 바로 거래 정지가 하루 되기 마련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거래 정지를 더 이상 피하기 힘들어졌다라는 거죠. 왜? 한번 같이 보시면요. 자, 이렇게 그동안 거래정지 예고가 있으면요. 어, 이틀 전에 종가 대비해 사십 퍼센트 이상만 아니면 됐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야금야금 올리면서 피할 수 있었는데, 자, 위험 종목 지정 예고가 뜨게 되면, 자, 뿐만 아니라, 자, 이러한 조건들이 많이 붙거든요. 자, 사실 이런 조건들이 생각보다 까다로워서 일일이 계산하면서 올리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래서 대부분, 자, 투자 위험 지정 예고가 되면 어떻게 되냐? 라고 하시는데, 자, 바로 다음 갈 길은 위험 지정된 다음에 거래정지 될 것이다 라고 먼저 말씀드려요. 자, 이것까지 피해가기는 어렵습니다. 자, 그런데 그럼 정말 안 좋은 거 아니야? 이젠 정말 정말 떨어질 때가 아닌가? 자, 비슷하긴 한데 조금 달라요. 자, 우선 피날레로 향해 가고 있다라고 먼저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리고, 자, 하지만, 하지만 피날레 가기 전까지 상승폭 아직도 남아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급등주를 가기 위해서 초대박을 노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투자 위험 종목 지정된 다음에 거래 정지 돼야 된다 라고 말씀 먼저 드립니다. 왜? 자, 기존에 자, 기존에 한번 다른 예시 한번 보실까요? 자, 대표적인 예로 최근에 이브이 첨단 소재 있었죠? 이브이 첨단 소재 어마어마하게 급등해주고 어떻게 정지되고 나서 투매 나오고 다시 받아 올려서 다시 어마어마하게 올려주잖아요. 그죠? 자, 이러한 급등 가져가려면요, 어쩔 수 없이 위험 종목 한번 지정돼야 됩니다. 돼야 돼서 지정되고 거래 정지도 한번 돼야 돼요. 그리고 나서의 방향성을 정할 수 있거든요. 중요한 거는 뭐다? 그 다음부터 정지, 그 다음 선 이상에 또 먹을 폭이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과연 이브이 첨단 소재만 이럴까? 한국 앙코르 유전도 마찬가지고 대표적인 작전주로 계속 해먹죠? 이때도 마찬가지예요. 올라가다가 결국은 여기 또 정지됐죠? 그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또 어마어마하게 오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폭 분명히 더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하지만 조금 차이는 있어요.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뭐냐면, 바로 동운아나텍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 시가총액을 봤을 때 기본적으로 지금 얼마입니까? 이제 구천억에 다다르고 있습니다. 구천억. 박수! 제가 여기 요때 말씀드렸잖아요. 아직 육천억 멀었다. 더 가야 된다. 별것도 아닌 회사들이 지금 사조 오조 하는 그런 판국에, 자, 세계 최초 타액으로 혈당을 잴 수 있는 우리 동운아나텍이 불과 육천억? 말도 안 된다. 일조까진 가야 된다. 자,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죠? 결과적으로 지금 일조 눈앞에 있습니다. 십 퍼센트만 더 오르면 일조예요. 자, 우리 동운아나텍은요, 이제는 정말 그 누가 뭐래도 시장에, 시장을 주도하는 주도주가 돼버렸어요. 주도주가. 자, 여러분 오늘 어떤 날이었죠? 자, 역사에 기록될 날이었습니다. 에코프로가, 에코프로가 얼마? 백십오만 원, 백십오만 원까지 날아갔어요. 자, 심지어 제이피모건도 결국은 두손 두발 다 들었죠? 제이피모건 쪽에서도 다 사드렸습니다. 공매도 개박살 난 거예요. 자, 이렇게 수급을 다 쓸어가고, 자, 에코프로에서 프로그램 매수 얼마 들어왔습니까? 프로그램 매수만 무려 이천억이 들어왔습니다. 이천억. 야, 프로그램 매수로 이천억이 넘게 들어오는 이런 역사적인 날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오늘 상한가 뭐 나왔죠? 아이센스 나왔고요. 펩트론 상한가 찍었다가 지금 시간에서 바로 상한가 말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동운아나텍, 바로 동운아나텍이 쏘아올린 바로 이 공 혈당 관련해서 테마가 에코프로와 쌍두마차로 더불어서 잡아버린 거라는 거죠. 아이센스 어떤 회사입니까? 아이센스. 아이센스 같은 경우는요. 자, 이렇게 보시면 혈당 측정기를 제조하는 아이센스가 미국 공급처를 인수한 소식에 어마어마하게 상승했다. 즉 혈당 측정 제조하는 아이센스 회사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펩트론 어떤 회사예요? 펩트론 보시면 일 개월 지속형 비만 당뇨 치료제. 자, 또 혈당 관련된 주식이라는 거죠. 이런 혈당 관련된 주식이 상한가 가게끔 만든 건 누구다? 바로 동운아나텍이다. 자, 이렇게 이제 시장 전체를 에코프로와 더불어서 쌍두마차격으로 지금 올리고 있는 이러한 동운아나텍인데 이제 위험 예고되어 있고 좀 있으면 정지하게 되겠죠. 피날레 다가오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앞으로 어떻게 될까? 분명히 중간중간 틈에 나오면 단타 구간 많이 줄 거예요. 자, 오늘 장중에 제가 단타 구간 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한번 보실까요? 자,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눌림라인 드립니다. 눌림라인 언제 드렸습니까? 열한 시에 드렸죠. 열한 시에. 열한 시에 요 라인 그거 드렸어요. 눌림 좋아하시는 분들 요 라인 잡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실제 어떻게 됐습니까? 어떻게 됐어요? 몇 퍼센트입니까? 자, 팔 퍼센트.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고점 대비해서 팔 퍼센트 아래는 잡아라. 어제 영상 말씀드렸습니까? 안 드렸습니까? 자, 안 들으신 분들 바로 또 보고 오세요. 제가 무조건 드렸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눌림 라인까지 지정선까지 잡아드렸다는 거죠. 자, 이렇게 제가 실시간으로도 전부 다 눌림 라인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단타 자리도 많이 나온다는 거죠. 자, 이러한 실시간으로 눌림 라인 같은 거 잡아보면서 대응하기 원하시는 분들은요. 자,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자, 참여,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자, 이제 여러분 의심하지 않아도 되시잖아요. 그죠? 자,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채널 관리, 채널 관리에 밑에 초대 링크 바로 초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하루에 팔 퍼센트씩만 오 일만 먹어도 사십 퍼센트예요. 그죠? 자, 작은 돈으로라도 해도 오십만 원으로 해도 이십만 원은 그냥 거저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퍼센트라는 거죠. 자, 그렇게 앞으로도 분명히 눌림 구간 여러 번 나올 거거든요. 자, 그럴 때마다 제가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게 말씀드리고, 자, 또 이제 위험이기 때문에 어떠한 뉴스가 또 돌발적으로 나올지 몰라요. 자, 지금부터는 조금 더 대응, 대응을 위해서 충분히 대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그런데 나는 이렇게 텔레그램 들어오기 좀 힘들다. 어, 텔레그램 들어오기 힘들고 내가 회사원이다. 그래서 대응만 좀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제가 동운아나텍 대응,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다 적어놨잖아요. 그죠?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제 영상 맨 마지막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제 가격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사만 구천 원. 자, 들어보실게요. 힌트는 round figure 가격 조금 아래예요. 자, round figure 가격 조금 아래. 자, 오만 원대 바로 아래 사만 구천 원 말씀드렸고 결국 오만 원까지 찍어줬죠. 자, 이렇게 제가 전부 영상 내에서 말씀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죠? 자, 첫 번째 이번에도 매도가 적어놨습니다. 매도가, 매도가 이제 최종 매도가 적어놨고, 자, 두 번째 매수가도 적어놨습니다. 매수가. 매수가 적어놨어요. 자, 기본적으로 추가적으로 비중 실어서 물 타실 분들, 자, 어디서 타면 좋을지 라인 잡아드립니다. 자, 두 번째, 그 신규 진입하고 싶으신 분들, 자, 이 와중에도 신규 진입하고 싶다고? 아, 있죠. 투매가 나오기 때문에 분명히 신규 진입하면 먹을 폭이 꽤 있습니다. 저런 그런 구간들 다 적어놨고, 세 번째 재료 적어놨습니다. 재료. 자, 오늘은 테마 분위기로 형성해서 지금 날라갔어요. 그렇다면 어떤 재료 또 있을까? 분명히 있다는 거죠. 그 재료, 자, 다 적어놨으니까 보시면서 즉각적으로 대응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 갈 길. 자, 이러한 대응 전략집 받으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오른쪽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이오 삼일육팔로 자, 동운아나텍이라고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집 전부 보내드릴 테니까 자, 받아가셔서 전부 무료로 사용하시고, 자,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자, 급등주의 성격은 대부분 비슷하거든요. 자, 이거를 또 교훈 삼아서 다른 급등주들 매매하시는데 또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자, 점점 피날레로 향해 가고 있다는 사실 명심하시고, 자, 여러분들의 수익 일 퍼센트라도 조금 더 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 분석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예고일로부터 십 일 동안, 십 일 동안 팔월 일일까지 우리 감시 나갈 건데요. 자, 그 안에 분명히 정지되고 한번 들어갈 테니까 그 이후의 흐름도 한번 같이 지켜볼 수 있도록 제가 그때그때마다 전부 분석드리겠, 전부 분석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전 또 내일 좋은 뉴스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혁명이었습니다.